CarrieAndToys! <laughs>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은 쿠키 요리를 가지고 쿠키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상자 안에는 세 가지 색의 칼라 점토, 밀대, 접시 두 개, 다양한 모양의 쿠키 틀, 찻잔 두 개, 티포트, 칼라젤, 마지막으로 짠! 오븐 틀이 들어있습니다. 엄마! 엄마! 큰일 났어요! 왜? 무슨 일인데? 엄마! 오늘 친구가 오기로 했는데 맛있는 거 해주면 안 될까요? 뭐라고? 친구? 너 친구들 와도 대충 그냥 응? 라면 끓여 먹고 막 만두 돌려 먹고 막 그렇게 하잖아. 오늘도 그렇게 하면 되지. 아니 엄마, 오늘은 제가 사랑하는 남자 밤이가 오는 날이에요. 뭐라고? 콩순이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남자친구 있대요. 그래, 그러면 엄마가 오랜만에 실력 발휘를 해주겠어. 콩순이랑 밤이를 위해서 엄마가 맛있는 쿠키 만들어줄 테니까 음, 엄마가 혼자 하면 너무 힘드니까 콩순이 너가 도와주는 걸로 알겠니? 네, 엄마. 무조건 열심히 할게요. 그래, 좋았어. 그러면 먼저 반죽을 갖고 오너라. 네. 슝슝슝슝슝슝. 이야! 엄마, 여기요. 알겠어. 그러면 콩순이가 하기에는 어려우니까 엄마가 도와줄게요. 먼저 반죽을 짠! 반죽을 이렇게 놓고 밀대로 밀어보자꾸나. 엄마, 제가 할래요, 제가. 안 돼. 너는 아직 어려서 엄마가 힘센 엄마가 이렇게 해야 된다고. 아, 이거를 두 번 하지 말고 뭉쳐. 우선 이렇게 밀자! 영차, 영차. 이 맛있는 쿠키를 위해서. 음.
자, 엄마가 했으니까 이제 콩순이도 해보세요. 네. 헛둘, 헛둘. 밀어. <laughs> 슈, 슈. 아, 힘들어요, 엄마. 엄마가 해주세요. 거봐, 힘들지? 엄마가 하는 거 잘 봐요. 반죽을 밀대로 이렇게 평평하게 예쁘게 밀어주고. 자, 쿠키가 이런 모양이면 안 예쁘니까 짜잔! 집에 있는 쿠키 틀로 자, 모양을 찍어보자. 음, <laughs> 콩순아, 너가 사랑 고백하게 엄마가 하트 해줄까? 하트? 하트? 엄마 부끄러워요. 엄마를 사랑한다고 말해라, 이 콩순아. 아빠, 아빠가 서운해하겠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트. 토끼도 하자. 우리 그냥 다 할까? 다 들어갈까? 토끼, 별 모양. 어? 이거는 쿠키 천사 모양? 쿠키 모양. 어, 쿠키 남자. 오, 콩순이랑 밤이 하트 이렇게 하면 되겠다. 엄마 짱이지? 자, 이렇게 하면, 자, 나머지를 떼내요. 자, 들어. 들어. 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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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 오, 짜잔! 이 쿠키는 이따가 포비 남편이랑 콩콩이 만들어주는 데 써야겠다. 자, 됐지? 그러면 엄마, 콩순이는 하트 분홍색으로 하고 싶어요. <laughs> 밤이랑 까만 하트 싫다고요. 누가 엄마 딸 아니랄까 봐 분홍색을 엄청이 좋아하네? 그래서 준비했지! 분홍색! 알겠어. 그러면 우선 얘는 자, 오븐 틀에다가 넣어주자. 조심조심. 헛. 조심조심. 엄마, 제가 해볼게요. 슉. 토끼야, 얍. 얍. 콩순아. <laughs> 살살 해야지. 이게 뭐야. 아이, 정말. 다시 예쁘게 만져서. 그냥 엄마가 할게요. 도와주지 않아도 돼요? 안 도와주는 게 엄마를 도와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먼저 이거를 오븐에다 굽고, 그러면 이걸 굽는 동안에 분홍색이랑 어, 엄마가 준비했던 하얀색이랑을 가지고 우리, 아 근데 너무 안 예쁘구나. 안 되겠다. 그러면 분홍색이랑 하얀색 쿠키를 만들기 전에 콩순아 여기에 예쁘게 데코레이션을 하자. 자, 펜을 이용해서 먼저 오! 짠! 완전 예쁘지? 자, 이제 그러면 콩순이 너 차례야. 엄마, 저는 하트를 할래요. 하트에 집착하네 우리 콩순이. 자, 그럼 너가 해봐. 엄마가, 엄마가 도와줄게요. 오, 엄청 예쁜데 콩순이. 기다려봐. 그러면 엄마가 작은 하트를 만들어서 밑에다가 놓아줄게. 오! 됐어! 예쁘군. 그러면 이제 엄마가 쿠키들에게 눈, 코, 입을 만들어줄게. 어, 조심, 조심. 조심, 조심. 됐지? 근데 눈만 그려서는 콩순아! 누가, 누가 남자고 누가 여잔지 모르겠다. 안 되겠다. 봐봐. 엄마가 너에게 치마를 만들어줄게. 예쁘게. 엄마의 요리 솜씨를 발휘해보겠어, 더. 치마만. 짠!
아, 예쁘다. <laughs> 우리 밤이도 창피하니까 바지 만들어줄까? 밤이도 우리 바지를 만들어주자. 밤이의 바지가 완성! <laughs> 아니야, 예뻐. 자, 콩순아! 어? 야, 야, 콩순아, 밤이 올 시간이다. 빨리 가서 이거 구워오렴. 구워오렴. 엄마, 구워올게요. 고마워요. 띵동, 띵동. 어, 밤이가 왔나? 들어오세요. 어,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오, 너가 밤이구나. 아, 콩순이가 지금 밤이 넣어주려고 음, 쿠키랑 가지러 갔으니까 잠깐만 여기 앉아서 기다려.
네, 알겠습니다. 헛, 헛.
제가 다리가 길어서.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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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엄마! 랄랄랄랄. 어, 밤이었네, 밤이야. 이것 봐라, 내가 너 주려고 쿠키 만들었다. 그러면 콩순이랑 밤이는 얘기하고 있어. 엄마가 어, 따뜻한 차를 가지고 올게요. 네, 우리 둘이 얘기해야지. 어, 엄마 왔어. <laughs> 자,
엄청 빨리 갔다 왔지?
자, 앞에 컵 하나씩 두고. 자, 엄마가 차를 따라줄게요. 뜨거우니까 호호 불어서 먹어야 돼요. 마셔야 돼요. 쿠키도 뜨거워요. 어, 밤이야, 근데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쿠키가 따로 있거든. 잠깐만. 헛. 밤이야, 짜잔! 내가 너를 위해서 만들었어. 뭐 의미를 담은 건 아니고 그냥 음, 밤이야, 너를 너랑 나랑 그냥 만들어 봤는데 <laughs> 한번 먹어볼래? 자, 너의 쿠키를 줄게. 자,
어, 고마워. 나는 요리 잘하는 여자 좋아하는데. 하하하, 먹어봐야지. 음, 어? 콩순아, 너 혹시 이거 쿠키 네가 만든 거야?
왜? 어떤데?
아니, 좀 맛이 좀 맛이 없네.
그거? 그거 엄마가 만든 거야. 그죠, 엄마? 엄마가 만들었잖아요. 엄마가 다 만들었잖아요. 엄마가 반죽하셨잖아요.
그치, 엄마가 다 만들었지. 밤이야 맛이 없니? 어떡하지? 그러면 엄마가, 아줌마가 돈 줄게! 나가서 맛있는 떡볶이 사 먹으렴!
에이! 맞아요, 엄마. 음식을 잘 만들어주세요, 다음부턴. 밤이는 요리 잘하는 여자를 좋아한다고요. 저는 요리를 잘하는데 오늘은 어, 바빠서 내가 못했어, 밤이야. 그럼 우린 떡볶이 먹으러 갈까?
어? 아주머니, 예의 바르게 죄송합니다. 저희는 떡볶이 먹으러 가볼게요. 가자!
안 되겠다. 맛없어도 잘 먹어주는 내 사랑 포비, 포비 남편에게 다 줘야겠다. 에이, 에이, 이놈의 콩순이. 누굴 닮아서 저러는 건지. 에이!
오늘은 쿠키 요리를 가지고 쿠키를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멋있게 생기지 않았었나요? 음, 생긴 것만 맛있게 해줬나? <laughs> 캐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